IT 무림의 고수를 찾습니다. 안녕하세요. 고수쟈키 송입니다. 모두 설 연휴 즐겁게 보내셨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자유의 몸으로 훨훨 날아서 더운 나라에 가서 연휴를 즐기다 왔는데요. 그 활기찬 기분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도 고수의 필살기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설 연휴 전에 몇몇 IT 전문가분들을 만날 기회가 있었는데요. 그분들께서 굉장히 많은 관심을 여기다 보여주시더라고요. 어떻게 하면은 고수 중에 고수가 돼서 세계대회 갈 수 있냐 이렇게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보를 아직 많이 안 해주셨더라고요. 하지만 저희를 도와주신 딱 한 분의 제보자가 계셨고 마침 저희한테 알맞는 필살기가 제보가 되어서 오늘 그걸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필살기를 제보해주신 분은 오늘과 내일의 최문봉 고수님인데요. 이 고수님께서 제보해주신 필살기는 바로 네트워크 라우팅 정보를 마음대로 수정하는 것입니다. 함께 보시죠.
오늘과 내일의 최문봉 고수님께서 제보해주신 필살기는 바로 route 관련된 명령어입니다. 일반적으로 컴퓨터에는 네트워크 주소라고 해서 특정한 주소를 어디다 보낼지에 대해서 정보를 정해져 있는 routing table이 있습니다. 윈도우에서는 이 정보를 route print라는 명령어를 치시게 되면 보일 수가 있죠. 만약에 컴퓨터에 랜카드가 2장 이상 있을 경우에는 이 routing 정보에 의거해서 현재 화면에서 보시면 61로 시작하는 네트워크 주소는 이쪽으로 가야 되고 99로 시작하는 것은 이쪽으로 가라고 하는 정보가 있습니다. 이럴 경우에 만약에 88.0.0.1이라는 주소가 있게 되면은 이 routing table 경로에 의거해서 원하는 곳으로 흘러가게 된다는 것이죠. 이 경우에는 아무것도 안 맞는 경우, 즉 모든 것이 다 틀릴 경우에는 게이트웨이가 61로 시작하는 IP로 전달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시나리오상 88이라고 하는 IP가 99로 가야 될 경우에 이러한 routing table을 수동으로 수정을 해줘야 되는 이슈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이 경우가 있는 것이 바로 랜카드가 2장 이상 있는 경우가 여기에 해당되는데요. IT 엔지니어 분들께서는 테스트를 할 경우에도 이런 경우가 참 많습니다. route add라는 명령을 한번 쳐보게 되면은 route add를 통해서 여러 가지 정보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만 여기 화면에서 보시는 이 add 다음에 IP, subnet mask, 가야 할 곳을 지정해 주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럼 이제요, route add 88.0.0.0에 마스크 255, 255, 250. 이 의미는 뭐냐면 88.0.0.으로 시작하는 IP는 어디로 가야 된다라고 하는 정보를 입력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88.0.0.1 같은 경우는 이제 99.1.1.61을 통해 나가기 때문에 99 네트워크를 통해서 전달이 된다는 겁니다. 근데 route add 명령어에 주의하실 점은 리부팅을 하시고 나게 되면 해당되는 정보가 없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그 리부팅 후에도 보존하시고자 한다면 -p 옵션을 쓰셔야 되는 것이 특징 중에 한 가지입니다. 간단한 route add를 통해서 원하는 네트워크에 대한 테스트라든가 아니면 좀 더 최적화된 경로를 설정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이래서 오늘 선정된 필살기는 바로 route add라고 하는 명령어입니다.
아, 이 필살기를 이용하면 네트워크 경로를 마음대로 수정할 수 있겠네요. 여러분들도 이 필살기를 테스트 환경에서 사용해 보시면 아마 굉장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 이 필살기를 제보해주신 최문봉 고수님께서 이메일에 처음에 적으시기를 고수는 아니지만 이런 유용한 팁이 있어서 제보한다고 말씀해주셨는데요. 고수가 제보하는 팁이라고 해서 굉장한 막 어마어마하게 막 굉장한 필살기가 아니고요. 이렇게 실생활에서 유용하게 활용해 볼 수 있는 필살기면 더 좋으니까요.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말고 이렇게 제보 많이 해주시고요. 오늘은 이제 중간 점검격 해서 고수 중에 고수로 도전하고 계시는 저희의 지금까지 고수님들의 점수를 한번 합산을 해봤습니다. 저희가 말씀드렸던 대로 맨 위 선택사항은 1점, 중간 거 0점, 그 아래 거 마이너스 1점으로 계산을 해봤더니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3등 1대 조상영 고수님 21점 먹고 계시고요. 2등 두구두구두구 3대 박원근 고수님 32점 먹고 계십니다. 1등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6대 박찬 고수님 46점 먹고 계십니다. 와! 다른 고수님들도 많이 분발해 주시고요. 아는 분들 많이 동원하셔가지고 투표에 꼭 1점짜리 얻으시길 바랍니다. TechEd 그거 참 가보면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무지무지 가고 싶은데요. 꼭 이 기회 잡으셔서 TechEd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번 한 주도 활기차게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도 여러분들이 제보해 주시는 아주 아름다운 필살기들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